안녕하세요. 오늘은 런던의 10만원대 호텔 세인트폴 호텔에 다녀왔습니다. 생긴 게 이게 무슨 호텔이냐 싶게 생겼지만 이거 호텔 맞습니다. 여기는 제가 런던 숙소가 전부 다 떡상을 해서 이게 고민 고민하다가 거의 일주일 전에 급하게 잡은 숙소예요. 저는 여기를 아고다에서 조식 포함 14만원 정도에 예약을 했고요. 여기가 살펴보니까 그 날짜가 임박할수록 가격이 조금 저렴해져서 마침 운빨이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세인트폴이라는 이름이 있지만 그 위치는 런던 세인트폴 대성당이 있는 곳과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해머스미스라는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이게 런던 중심부에서 살짝 외곽인 배런스코트라는 역 근처에 있습니다. 배런스코트는 빅벤이 있는 웨스트민스터 역에서 한 지하철로 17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배런스코트 역에서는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거리에 호텔이 있습니다. 이게 초행길이라서 되게 멀게 느껴지더라고요.
뭐야, 호텔이 왜 주택가에 있어? 뭐지? 호텔이 왜 주택가에 있지? 또 속은 거 아니야? 호텔이 되게 애매한 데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어우씨, 완전 주택가인데? 완전히 주택가인데? 아씨, 호텔이 안 나와요. 망했어. 한번 가볼게요. 저 앞에 뭐 영국 국기가 하나 있어요. 여기 호텔인 것 같아. 지린다. 아, 감기 걸려가지고. 여기가 왠지 호텔인 것 같아. 맞아. 오. 여기가 14만원짜리 조식 포함 호텔입니다. 바도 있고 뭐 리셉션이 있네요.
이 호텔은 원래 세인트폴 스쿨이라는 학교였다고 합니다. 원래는 세인트폴 성당 옆에 학교가 있었는데 1884년에 학교를 이곳 해머스미스로 이전을 했고요. 이 근처가 전부 1884년부터 1968년까지 학교 부지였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호텔 건물은 세인트폴 스쿨의 하이마스터를 위한 숙소였다고 합니다.
1961년도에 또 학교를 딴 데로 이전을 하면서 이곳 학교 부지 대부분의 건물들은 이전 후에 철거가 됐는데 요것만 남아서 호텔로 개조를 했다고 합니다. 한참 동안 방치되다가 싹 고쳐가지고 2014년에 호텔로 오픈을 했습니다. 입구에 보시면 파란색 기념패가 하나 있어요. 여기 역사를 간략히 설명을 해놨고요. 학교 건물들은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40년 7월부터 영국 육군본부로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 유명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계획을 하고 44년 5월 15일에 조지 6세 국왕하고 처칠 수상이 여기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승인을 했다고 합니다. 모르고 왔다가 이거 보고 깜놀했어요. 갑자기 유튜브가 다큐로 가네요. 아무튼 붉은 벽돌 건물 여기로 후딱 들어가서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0, 1, 2, 2층까지 있는데 2층 받았어요. 아, 1층. 1층 받았어요. 1층. 가볼게요. 내리자. 엘베가 열려요. 가자. 어휴, 씨. 저는 14호고 14호 이러고 가면 돼. 가자. 가보자고. 14호, 15호, 저 앞에 14호. 가볼게요. 야. 들어갈게요. 오, 이게 방이에요. 제가 여기 조식 포함 14만원에 2명 예약했는데 오늘도 침대 혼자 쓰고요. 침대가 싱글을 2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놨어요. 오, 방이 넓어요. 이게 14만원 치고 괜찮은데? 위치가 약간 사이드라서 런던 중심은 아니고 외곽으로 한 20분 정도 전철 타고 나오는 데인데 14만원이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벽난로 같은 게 있는데 얘는 뭐지? 벽난로 같은 게 있어요. 이건 겨울에 쓰는 건가? 그리고 전화기 있고 전원 충전하는 데도 있고요. 일단은 의자하고 테이블하고 이렇게. 괜찮다, 이 방. 전체적으로 보면 천장으로도 약간 유럽 가정집 온 느낌입니다. 가정집 가보진 않았는데 그렇습니다.
이렇게 옆으로는 테이블이 있고요. 머리 쪽에 충전하는 데가 없어서 요 밑으로 보면 이렇게 충전하는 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방 괜찮네요. 커피, <clears throat> 감기 걸려가지고 커피랑 이렇게 쿠키 같은 거를 놓더라고요. 쿠키도 있고. 자, 그러면은 view 한번 볼게요. View. 오, 공원 view. 댕댕이들이 이렇게 산책하고 있네. 어씨, 댕댕이들이 이렇게 산책을 하는 view입니다. 그러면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은 이렇게 약간 여기 룸이 장애인 지원 룸 그런 것 같긴 하네요. 똥칸은 제가 원래 뚜껑을 다 닫고 찍거든요. 그게 예의라서. 근데 열려있네요. 뚜껑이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시뻘건 줄. 아, 여기 장애인 지원 룸이구나. 그 다음에 레인폴 샤워기, 밑으로 샤워 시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 룸이네요. 이걸 내리면 뭐가 되는 거지? 내리면 울리나? 아무튼 <coughs> 어메니티도 이렇게 있고요. 수건들도 잘 있습니다. 아무튼 이 방 괜찮은 것 같아요. 14만원에 위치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런던 중심에서 이런 방 하려면 거의 런던 월도프랑 비슷한가? 모르겠네요.
방이 되게 깔끔해요. 예전에 호텔 쪼랩 때 런던 월도프 간 적이 있는데 그거 하나 안다고 일단 무지성으로 그냥 비슷하다는 소리를 조금 했습니다. 아무튼 방에 처음 들어오고 나서 가격 대비 방 사이즈도 크고 내부도 깔끔하고 방에 배치된 것 하나하나가 10만원대는 아닌 것 같아서 조금 놀랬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부티크 호텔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체크인을 마치고 저는 다시 시내로 들어가서 그 전시를 하나 보고 왔어요. 런던 왕립예술원에서 지금은 거의 심화된 전시인데 마리나 아브라모비치라는 작가의 회고전이에요. 옛날 첼시 구단주 이름이랑 같기는 한데 아무튼 행위예술가에 가까운데 굉장히 유명한 여자라고 하더라고요. 광주 비엔날레에서도 전시가 열린 적도 있고요. 바디 아트, 약간 가학적인 면이 조금 있습니다. 이날 전시의 하이라이트는 그 남녀 두 명 누드 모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를 비집고 들어가면서 도덕과 욕망 사이의 대결에서 빠지는 걸 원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욕망을 선택을 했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가면서 이 여자의 회고전을 하니까 여행하시다가 보이시면 한 번쯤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호텔로 돌아와서 하루 일정을 짧게 마무리를 하고요. 침대 2개인 방에서 후딱 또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국에서 코로나 걸렸을 때 요거 렘십, 요거 너무 좋더라고요. 테라플루랑 비슷한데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고 약발이 되게 잘 받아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여기가 조식당 겸 저녁에는 멜로디라는 바로 운영되는 곳인데 위스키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위스키 매니아들은 또 여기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구글의 무지성으로 세인트폴 호텔, 멜로디, 위스키 이렇게 치시면 메뉴판 페이지가 검색이 돼요. 혹시라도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메뉴판이 있는데요. 이게 메뉴 페이지만 17페이지예요. 구글링을 해봐도 위스키로 조금 유명한 곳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조식 포함이니까 조식을 먹으러 들어가 볼게요. 조식당은 밤에는 술집으로 운영하는 곳이라 그런지 예쁩니다. 한켠에 허접하게 음식들이 좀 차려져 있고요. 규모도 작지만 딱 봐도 먹을 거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조식 포함인데도 여기는 계란 요리를 먹으려면 또 추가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따로 추가를 하지는 않고 그냥 저쪽에 차려진 것만 먹었습니다. 먹을 게 빵밖에 없어서 빵을 가져왔고요. 테이블에 있는 잼은 그냥 먹어도 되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잼에 빵을 발라 먹고, 아니 빵에 잼을 발라 먹고, 시리얼 먹고 대충 조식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제 댕댕이가 뛰놀던 바로 앞 정원에 나와서 호텔 외부 구경을 조금 하고요. 방을 나가기 전에 커튼 뒤에서 댕댕이가 뛰어노는 것도 좀 훔쳐보고요. 이렇게 하루 머물렀던 방을 한 번 더 아쉬운 마음에 살펴봤습니다. 이게 침구도 아주 파묻혀 자기 좋았습니다. 싱글을 2개 붙여놨는데 오늘도 한 개만 썼네요. 이제 체크아웃을 하겠습니다. 오늘 세인트폴 런던 후기를 보셨는데요. 이게 가격대를 검색을 해보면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이게 저렴해지는 날짜에 타이밍이 조금 맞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런던에서 가성비 좋게 투숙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은 전철이 10분 거리에 있기는 하지만 그거 다 포함해서 런던 시내로 들어가는 시간이 대충 3, 40분 정도 추가로 더 걸리니까 이게 시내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대신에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다음날 히드로 공항을 가야 됐었는데 여기 배런스코트역에서 한 큐에 히드로까지 갈 수가 있었어요. 그 비싼 히드로 익스프레스 안 타도 돼서 공항 갈 때는 굉장히 편했습니다. 아무튼 좀 괜찮은 호텔을 10만원 중반에 괜찮게 투숙한 것 같아서 만족하고 돌아왔습니다. 세인트폴 런던 후기는 여기까지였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호텔 항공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따, 사람 많다.